히트. 네, 안녕하세요. 다이와 엠버서더 이하늘입니다. 길게 얘기할 수 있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재밌습니다. 모든 장르 낚시가 다 재밌겠지만 특히 이 두 종류 낚시, 그 중에 팁런 낚시, 오징어 낚시 너무 재밌습니다. 제가 여기 서 있는 곳은 제주도의 모슬포란 동네고요. 이쪽 모슬포 앞쪽은 바다가 너무 거칠어요. 일단 조류도 굉장히 빠르고 또 바람과 함께 너울이 굉장히 심해서 포인트 진입이 어렵습니다. 원래는 모슬포 앞을 예상하고 저희가 포인트를 잡았었는데 지금 날씨가 지금 너울도 세고 바람도 좀 세서 바다가 조금 얌전한 곳을 찾다 보니 사기항까지 왔어요. 비도 떨어지네요. <laughs> 예, 쇼. <laughs> 자, 오늘 제가 팁런 하면서 사용할 장비는 그 인터라인이에요. 예, 다이와에서 나오는 인터라인 65MLS고요. 릴은 이그지스트, 예, 약간 구형이에요. 근데 저는 이 모델을 좋아해서 1호 2구고, 그리고 원줄은 합사는 0.6호, 그리고 리더는 2호나 2.5 사용할 예정이고, 일단은 체결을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약간 인터라인 사용하시는 분들 보면 이 약간 체결할 때 와이어를 사용하거나 조금 약간 불편해 하시는 분들 계세요. 왜냐면 그냥 아웃가이드처럼 끼는 게 아니라 인터라인 안쪽으로 연결하는 거고 항상 와이어를 가지고 다녀야 되고, 그런 불편함을 좀 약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와이어 없이 이렇게 체결을 해요. 이렇게 이쪽으로. 자, 오늘 뭐 다이와 애기들 요번에 올해 나온 신형 다이와 퍼플 퍼플이 올해 신형이 새로 나왔는데, 올해 나온 신형이 그 맨 처음에 이 퍼플 퍼플을 설계했을 때 이렇게 만들고 싶다, 이렇게 만들어야겠다 라고 생각했던 그 모델이에요. 퍼플 퍼플 오리지널 한번 사용해 볼게요. 원래 이 제주도 필드는 기본이 한 40g, 네, 40g에서 50g 그렇게 많이 가시는데 더 갈 땐 60g도 가요. 근데 오늘은 지금 이쪽이 조금 조류가 약하다고 하니까 다소 제주도 필드에서는 조금 가벼운 듯한 35g 한번 사용해 볼게요, 처음에. 자, 첫 개 들어갑니다.
자, 바닥 찍고, 자, 시작해 볼게요. 자, 이제 날이 밝기 전에 요때가 타이밍이에요. 사실 제가 노리는. 그리고 이거는 그날그날 오징어들이 우리 대상어종이 어디쯤에 있느냐에 따라서 패턴을 찾는 게 중요해요. 그러니까 이건 사실 바다가 내는 수수께끼예요. 히트. Purple purple, yes yes. 오징어 못 만나면 어떡하지? 이런 걱정을 했었는데 한번 뜰게요. 이렇게. 아, 그래도 자, 어쨌든 오늘 꽝은 면했네요. 명꽝. 자, 고마운 첫 오징어. 자, 지금 밤이잖아요. 어두운데 뭐 이게 야광 기능이 있다 없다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 상관없습니다. 네, 퍼플 퍼플이에요. 네, 구간이 명간이죠. 이게 어떤 분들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무늬오징어에 대해서 잘 모르고 이 낚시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보실 수도 있으니까, 제가 지금 위에서 이렇게 주는 액션은 제가 사용하는 그 에기란 게 오징어를 꼬시는 거거든요. 그 친구들이 호기심을 갖거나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그렇게 인위적으로 제가 그 모양을 만드는 거죠. 살아있는 애처럼. 이 낚시는 시즌이 뭐 생각보다 길지 않아요. 그래서 요 시즌 끝나면 정말 내년 8월을 벌써부터 기다리죠. 전 이 시간 좋아해요. 날이 이렇게 밝아오기 전, 밝을 때. 이렇게요. 아, 꿀럭꿀럭 하죠? 아, 이 친구 지금 꿀럭꿀럭 해요, 지금. <laughs> 자, 다이와 이하늘입니다. 예, 예. 세상을 다 가진 느낌입니다.
오늘 하루가 지금 이 시간이 너무 즐겁습니다. 낚시에 너무 진심이다 보면 사람들이 즐기러 왔다가 스트레스 풀러 왔다가 스트레스 받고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예, 근데 우리가 여러분 까먹으면 안 돼요. 잊어버리면 안 돼요. 우리는 스트레스를 풀러 온 거지 스트레스를 받으러 온 게 아니에요. 여러분 즐깁시다. 예. 구름 봐, 구름. 이 낚시는 부지런한 사람이 많이 잡아요. 이건 계속 캐스팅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잡을 수밖에 없어요. 이 낚시 저는 역방향에서 캐스팅을 하고 바닥을 찍고 액션이 들어갔을 때 에기 폴링 속도에 바닥을 찍을 때가 있어요. 근데 바닥을 찍기 전에 이게 바닥인가 하고서 텅 하고 때리는 그 순간이 있어요. 그때 이제 후킹을 했을 때 턱 하고 걸려있는 어떤 그 느낌? 예, 저는 이 낚시는 정말 입질 받을 때 텅 때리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정말 가슴까지 시원해집니다. 가볼게요. 이번에 이쪽 방향으로 캐스팅. 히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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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힘들게 만났다. 자, 청퍼풀이 한 건 했네요. 아, 이쁜 오징어 만났습니다. 히트. 히트. 자, 일단은 뭐 에기 체인지. 결국에는 입질이 없을 때는 변화예요. 예, 변화를 줘서 성공했습니다. 그러니까 계속 무겁게 쓰다가 그냥 아예 거꾸로 가볍게 가자. 조금 날리자. 예, 그게 약간 적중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들어맞으면 기분이 좋아요. 예, 한 마리 잡더라도 뭐 내 생각이 아, 요렇게 바꿔봤더니 잡히네? 요런 느낌? 아, 적중했다. 변화를 줘서 만난 이 오징어, 아주 이쁜 오징어 만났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누구나 겉으로 보이는 모습과 속에 있는 어떤 그런 마음하고 다를 때가 있잖아요. 이 살아가면서 내가 정말 숨을 편하게 쉴 수 있는 장소, 그게 이 필드고, 내가 나를 그렇게 해줄 수 있게 해주는 게 이 낚시인 것 같아요.
이 낚시 같은 경우는 텐션이 좀 중요해요. 텐션을 유지하다가 오징어가 팽팽한 상황에서 오징어가 이제 에기를 덮치면 팽팽하던 게 훌렁하고 텐션이 깨져요. 그것도 입질이고, 그때는 정말 바닥에 에기가 쿵 하고 찍듯이 쿵 하고 전달돼요. 또 잡고 느슨하게 올라타서 웅 가져가는 입질도 있고, 예, 두 가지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일단 이 인터라인 자체가 낚시하기에 굉장히 뭐 가이드의 간섭이라든지 바람 많이 부는 날, 너울이 있는 날, 이런 날 사용하기 너무 좋은 편한 낚싯대고, 이 아웃가이드에 비해서 좀 둔하지 않을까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데, 막상 진짜 사용하시다 보면 이렇게 둔하고 뭐 그런 거 별로 못 느껴요. 오히려 이 줄하고 전체적으로 관통하고 있는 이 라인 때문에 이 안에서 물 아래서 어떤 반응이 나면은 이 낚싯대 전체의 이렇게 감도가 전체적으로 그 느낌이 전해지는, 그래서 인터라인 처음에 접근이 어렵지 막상 사용하시면 그 다음부터는 되게 다들 만족하시고 쓰는 낚싯대, 그런 로드예요. 멋있다. 뭐 요 정도 내리는 비는 그렇게 상관없고요. 민물을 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비가 많이 내리거나 비가 많이 내린 다음에는 조황이 그렇게 좋지 않다, 이렇게 평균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. 히트. 안 움직여. 가만히 있네. 그러니까 약간 딱 걸어놓고 안 움직이고 바닥처럼 가만히 있어. 아, 요번엔 제대로 촉수 2개. 입가 펀치 제대로 맞았네요. 어허. 일단 에기 색깔을 좀 컬러를 바꿨어요. 에기 컬러 바꾸고 에기 무게 바꾸고. 예. 뭐 컬러도 컬러지만 무게가 또 중요하니까 지금 안 나올 때는 다양하게 변화를 주는 것도, 예, 좋다고 생각하고, 그 이유는 어차피 안 나오는데 손해볼 거 없잖아요. 예. 안 나올 때는 이것저것 써본다. 예, 다양하게 시도해본다.
여기 이수란 포인트고요. 옆에 앞에 보이는 게 송악산 사계 쪽이에요. 요번엔 모슬포 쪽으로 계획을 잡고 왔는데 모슬포 쪽에서는 낚시를 지금 못하고 있고, 예, 지금 사계 쪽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, 히트 사이즈 괜찮다. 역시 낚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안 될 때는 변화를 줘라. 예. 손해볼 거 없다. 어쨌든 아주 고맙고 이쁜 오징어 만났습니다. 무늬오징어 뭐 특징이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렵고, 무늬오징어는 그냥 두 종류의 킹이죠, 킹. 그래서 정식 명칭은 아니지만 그냥 황제 오징어가 아닌가. 일반 오징어랑은 좀 급 차이가 납니다. 뭐 사람 입맛에 따라서 뭐 일반 오징어가 좋다, 갑오징어가 좋다, 뭐 이렇게 말씀들을 하지만, 그래도 무늬 오징어가 오징어 중에 왕오징어가 아닌가. 낚시하면서 여러 가지 변수의 상황이 있었고, 또 이 정답이 없는 낚시에서 답을 찾아서 이렇게 전달해 드리려고 했던 게 좀 잘 전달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고, 많이 부족하지만 네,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, 앞으로도 다이와 그리고 저 이하늘 잘 부탁드릴게요. 덕분에 먹고 살아요. 감사합니다.